어머, 어머, 뭐야. 어머, 어머, 뭐야. 깜짝이야. 어? 잘못 눌렀는데? 나 경쟁 눌렀어!
야, 이건 아니지.
헐. 안돼, 안돼, 이게 뭐야?
와. <laughs>
안돼!
아, 최정.
아, 이게 벌써 걸렸어?
어?
빰빠빠바빠빠.
오 년 전에는 일 테라가 짱이었어.
시게이트.
야호!
눈동자 끝나고 봉, 눈동자 끝나고 봉. 어, 아니네.
나이스!
뭐.
아, 아 라인 개피.
나 팔아 죽겠다.
아니.
음.
어... 아니 뭔가 많이 아쉬운가 보네.
마님.
아님 그 있다.
오.
야, 너 십일 킬 한 거 아니냐? 알고 봤더니.
페이킬. <laughs> 어 그러네. 어 그러네.
어머, 어머, 뭐야. 어머, 어머, 뭐야. 깜짝이야. 어? 잘못 눌렀는데? 나 경쟁 눌렀어!
야, 이건 아니지.
헐. 안돼, 안돼, 이게 뭐야?
와. <laughs>
안돼!
아, 최정.
아, 이게 벌써 걸렸어?
어?
아, 나 솔직히 누르자마자 나 놀라가지고 바로 X 눌렀거든?
와, 바로 잡혀버리네.
미안해.
<laughs> 열심히 열심히 했어요.
진짜. 슬레파님 미안해요.
아, 전 상관없어요.
아, 진짜요? 진짜. 잠깐만, 야지. 너 뭐 할 거야?
어, 갑자기 배치야?
어,
갑자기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원하지 않은 경쟁 시작했다.
아니.
이거, 아 이거 이기면은 야진님 점수 올라가서 애기 지는데?
잠깐만, 일단 우리 빨리 해야 돼.
뭐 할까요?
야지 모이라 해.
여기네.
어, 쓰레빠님. 응? 그러네.
삼 일, 삼 일 삼 탱 갈까요? 삼 탱 삼 일? 삼 탱 삼 일?
라인을
해룡이는 뭐 자리야.
세령씨 뭐, 뭐자, 뭐 하시지?
뭐지?
해룡이 죽게 자리 아니야?
딜러 없어도 돼요 요즘에는?
삼 일.
일러 해. 나 너 하고 싶은 거 해 너.
아,
아니요? 네, 아니요.
아,
너네 집 찾아간다 내가.
아니요 아니요. 빨리 빨리 발, 모이, 모이라 하세요. 모이라 하세요. 아니 아니 모이라 하세요 빨리.
빨리 우리 이겨야 돼.
아, 모이라에 모이라. 빨리 위에 팔아.
과학의 진실을 밝혀줘.
위에 팔아.
이겨야 돼.
아, 시끄럽고.
아, 플레이야.
아,
아, 아니야. 바보야.
고쳐준
네가 진짜 아니야.
아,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디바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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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펑.
준비가 안 됐어.
아, 뒤로 잠깐만 뺄게요.
뭐야?
잠깐 뺄게요.
파라 위에
예. 저, 저 파라 위에.
갈게요.
이게
파라가 메르시가 계속 일 주거든.
아 뒤에 뭐 있다.
파라 어디?
어, 안 돼. 슈르님. 슈르님 아니네.
파라컷, 파라컷, 파라컷. 라인 잡을게요, 라인, 라인.
어, 디바 케어.
네.
과학의 이름 아래에선
아, 포커싱. 아,
오!
감수해야지.
쓰지 마요. 쓰지 마요.
네. 안 돼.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라인컷 라인컷.
뭐예요?
갑자기.
아.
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주지.
죽었네?
라인, 라인 공 빠졌어요 지금.
아 메르시랑
말 당황.
이거 야지가 채우고 야지 쓰고 들어가죠.
라인 다.
<laughs>
너의 농담을 들어줄 여유가 없다, 야.
근데 초월, 초월 먼저 빼야 돼요. 초월. 오른, 오른쪽 방 안에
진짜
아니, 그만해봐.
저 방벽 한 번만 주세요.
지금 방벽이 없어요, 방벽이 없어요, 방벽 없어요.
내 의지는 유나가
아.
따개비 좀 따주세요.
준비됐어.
아 못 보던데.
야타 물러가요.
아.
아이고야.
디바 봐요, 디바 저.
복구시켜주지.
아이고야.
저 일단 궁 왔거든요?
파라 뒤에. 오케이.
파라 못 나가고.
다시 가요, 다시. 많이. 제가 한번 돌아서 어그로 끌어볼게요, 그러면은. 자, 준비하고.
이거 궁 연계만 한 번만 하면 되는데.
반성해야겠군.
나 안 죽.
간상동님 궁만 채우면은 저랑 연계하면 돼요. 따개비 내가 터뜨려볼게.
준비해주세요. 저 이제 들, 거점 들어갈게요.
디바 터졌어요.
뒤에. 오케이, 들어갈게요.
내가 나한테 뭐 내 의지에 굴복.
뭐야, 뒤에 파라 두 개.
어그로 끌렸죠?
갑니다.
입구에 파라 있어.
저 힐, 힐 돼요?
안 넣었어, 안 넣었어.
죽지 않아요. 이것이
오.
아, 이거, 이거 맞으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내가
메르시 컷.
파라본. 아, 수 없다. 파라, 파라 컷? 파라 컷? 할만해요, 할만해요.
또 디바요. 디바랑 나요.
디바, 디바 뚜껑.
저, 뭐 하면 돼요. <laughs> 네,
오케이, 지금 바로 들어가면 되겠다.
생각도 못한 경쟁 조합이다.
네, 천천히.
방송할 때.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른쪽에 야타 있어요.
아, 오른쪽이에요.
방벽 때려. 오케이, 원시 윈스턴 먼저. 방벽, 방벽 부숴주세요. 라인, 라인 조지고. 나이스.
나이스.
파르시 저한테
윈스턴, 윈스턴 뒤에, 윈스턴 먼저.
파르시 입구에.
어, 들어가요, 이제.
잡았어요.
오른쪽에 메르시, 메르시 먼저.
파르시 입구에서 지금 가요.
하르시, 하르시.
메르시 개피. 리퍼 봐요. 나이스 컷. 아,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아, 못 묶었다. 라인 묶었어야 되는데.
선생님.
아.
아, 초월 써버리네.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컷?
아,
응.
아, 나 궁 쓰지 말았어야 되는데, 내가.
뒤로 빼야겠네요.
<clears throat>
아,
어.
가고 있어요. 맥크리랑 자리.
나이스. <laughs>
상황이 너무 웃겨.
어, 이거 뭐야.
어.
파르시 아프다. 오른쪽에 파르, 파라요, 파라. 오른쪽 위에.
쪽에.
물어봐.
가야겠다. 파라 컷.
나이스.
파컷, 하나 컷.
나이스, 들어갈게요.
네.
들어갈게요.
안 돼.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세포 구조를 재생시켜주지.
하나.
선생님, 피.
아, 원숭이, 원숭이.
아, 내가 안, 안 걸 내가.
뒤로 살짝 빼요, 그냥.
가장도님 궁 한번 같이 가요.
네.
이번에 다 왔어요.
원숭이 잘랐어요. 저 케어 한번 케어.
갑니다, 갑니다.
아, 잘랐어요. 저, 저 떨어졌어요.
어.
아, 개피다, 나. 아, 내가 개피.
파라 뒤에 파라 뒤에.
또 왔어? 진짜? 다 부탁해.
파라 어디? 파라 어디? 파라 거, 파라 뒤.
파라 컷 파라 컷.
파라 뒤, 파라 뒤.
파라 파라 컷이에요.
어, 네.
내가 봐도
아,
참 결함투성이.
저 이제 공 쓸 수 있어요.
자리야, 에, 가고 있어요, 자리야. 가는 중, 가는 중.
거의 다 왔어요.
충전하고 있어. 이게
파라 필.
갑니다.
네.
아, 근데 애들이 좀 위치가 좀 거시기한데.
어, 우리, 우리 자리야, 자리.
리프 개피.
나이스. 파라 가는 거. 파라 오, 왜, 오른쪽 위에.
내 거야.
없어요.
나이스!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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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케어합시다.
아,
호구 잡고.
아, 먹어, 먹으면 되겠다, 이거.
반드시 거점을 차지해.
나이스, 나이스. 리퍼, 리퍼. 바로 잡아요.
리퍼부터.
위치로 이동해.
나이스, 많이 먹어요.
메이.
거부할 순 없어.
라인, 아,
컷.
아,
버텨, 버텨, 버텨. 안 되나?
어.
내가 피해
메르시 개피. 아, 메르시 초개피. 컷. 오른쪽에 메이, 오른쪽에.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아유.
아, 공 잘 썼는데. 아쉽다.
안 돼.
비벼야 돼요.
아,
보아하니 새로운 방법론이 필요하겠.
아, 괜히 들어왔다.
어, 도, 어,
어쩔 수 없어요.
내 거, 내 거, 내 거.
모조 발사는 우리?
애들 개피 많아, 지금.
아.
이제 할만해요.
돼요.
어,
아, 괜찮아요. 삼 일이.
어, 안 돼!
까비, 까비. 잘했다.
어,
아, 그래도.
다 개, 개피해서 안 죽네.
<laughs> 아, 그래도 많이.
딜러 하고 싶어 하잖아.
<laughs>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 뭐,
<laughs> 꼴찌야.
헐, 힐을 안 했다는 건데.
어.
오, 뭐하지?
나 힐 거의 많이다. 어. 야지 모이라 해.
오, 좋아요.
어?
진정한 자아는 형체가
나 힐 팔천이다.
내 안에 힘이 휘몰아치어
모이라보다 생존하기 힘들 텐데.
눈동자를
괜찮으시겠어?
야, 야지 모이라가 더 나을 텐데.
생존 힘들 텐데 젠야타 물리면 바로 죽는데.
야지 도망 잘 가려면.
젠야타 한 두 대 맞으면 죽는 캐릭터라.
과학의 진실은 밝혀질 거야.
<laughs>
발상에서의 우위가 진짜 승부야.
힐러로 바꾸고 올게요, 그럼. 빨리 가, 빨리 갈게요.
네.
위도하면 안 되겠죠?
<laughs> 모르겠어요.
한참. 파라, 파라 있을 것 같은데 위도가 더 나을지도.
일단은 가겠습니다.
겐지 있어요, 겐지.
심해요.
내 의지다.
오케이. 안 하겠.
겐지 뒤로 돌아요. 나도 줄까봐.
시아님이 겐지 좀 봐주고 나머지 앞에.
응.
여기 다 왔어요, 여기. 일로 다 왔어요.
다 돌았다, 다 돌았다, 다 돌았다.
뒤로, 뒤로, 뒤로.
어, 메르시.
메르시 죽었어요, 메르시. 개꿀, 개꿀. 이거 물어, 물어, 물어.
저 정크랫 힐 좀.
Heal, heal, heal. 어, 뒤쪽에 있네.
아, 겐지 개피.
안 돼!
하나요? 따개비 따야 돼요, 뒤에. 나이스.
괜찮아, 하나씩 따면 우리가 더 유리해.
빨렸어.
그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유리해.
겐지 왼쪽. 겐지 왼쪽. 겐지 여기.
여기 게- 게이지, 게이지 먹어요, 게이지. 궁게이지, 궁게이지. 태령님 뺄게요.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간사노님 궁 같이 가야 저 채울 수 있을 것 같아.
네. 네. 겐지 뒤에.
오,
아,
어,
전 죽어버렸네.
안 돼!
아.
제발.
생각이 좀 바뀌네.
힐러 다 잘랐어요.
오,
아쉽다.
<laughs>
<laughs> 갈
어,
밀었어요, 저는.
수가 없어. 까비 까비. 이 분 막았네 그래도.
오.
네.
아, 리퍼 할까?
야지야! 야지야! 아, 가만히 있지 마!
새로운 수비 지점.
더워, 살아나.
잡아주세요. 아이고.
겐지 컷?
나이스.
아, 그대로 좀.
개선은 언제나
디바 오른쪽 들어왔어요.
네.
확인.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얘 잡아, 얘, 얘 혼자예요 지금. 불사 빠졌어요.
궁극기를 방출할 준비가 됐어.
네, 정크랫 나왔어요.
디바 퍼.
디바 깨졌어요.
오.
이게
우리 heal ban heal ban 빠야 돼. 됐다 됐다.
따뜻한 손.
자탄 포화 가면 되겠다.
왜?
겐지 왼쪽.
정면.
아주 좋아.
나이스 나이스.
왼쪽에 호그 올라왔어요.
아, 뭐, 방금 못 줬다. 갈게요.
내 의지에 굴복하라.
그러게요.
와, 방벽이 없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더 많이 잡았어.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나이스.
와,
내 의지를 받아라.
왔어요. <laughs> 잘 막는다. 나이스.
봤어요. 해룡이 방금 뭐 한 거야? <laughs>
정면?
아, 죽었길래.
뭐, 뭔가 방금
다 걸어놨어.
<laughs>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힘자랑하고 있었던 것 같아.
저 게이지 채우고 있어.
너, 너
아,
네.
살렸어. 덩크고.
메르시 본.
게이지 개피.
죽지 않아요.
아까비. 컷.
게이지 잡았어요.
다리 한번.
자리야 컷.
겐지 본.
막았다.
건방.
이길 것 같은데. <laughs>
야지야!
아이나르 건방.
야지, 자꾸 잠수 타. 아! 왜 서서 가만히 서 있어? <laughs>
제가 당신의
야지, 내가 감시할 거야.
어디 났어요?
<laughs>
이 층, 이 층.
다시.
야, 죽여, 죽여.
자리야, 포화, 포화 도와줘.
어.
앞으로 갈게, 앞으로. 아이고.
어!
다다다다다다다다. 네.
방벽 줬어, 방벽 줬어.
어, 고마워, 고마워.
살려, 살려, 살려.
어.
아, 같이 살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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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해요.
어, 뒤에,
그,
저쪽에 라, 저쪽에 라인이 있어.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얘 잡아야 돼요. 어차피 얘 혼자밖에 없어가지고.
라인 컷?
그, 여기 숨었다가 도망갈라.
아, 아깝네.
오케이.
쟤네 궁을 안 써서 아직 궁이 있을 거예요. 조심해야 돼.
겐지 개피. 컷.
나이스.
고마워요.
뭐 올려나 보다.
갖고 넣어.
바꾼다, 바꾼다. 조심.
저 공원이요?
네, 저 칠십.
네.
아, 한번 먼저 쓸게요.
오!
아.
큰일이다. 오. 살았다.
메르시 컷? 그, 라인, 오른쪽 라인.
전진할게요, 전진.
라인.
라인만 잡고, 라인만 잡고.
아, 나 뭐야. 아, 이거.
전진할게요, 전진. 저. 궁 있어, 궁 있어.
내 의지에
그 겐지 들어와요.
겐지 들어가요, 겐지.
잠깐만, 다이아.
나이스.
나이스!
들어가라.
아!
우리 가라. 우리 가라.
휴! 당장 나가버려야지, 진짜. <laughs> 미안하다. <laughs> 아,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오, 이겼어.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네. 오케이, 힐케어 좋아.
모두 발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아 역시 파라와 자리아의 조합은 그냥.
<laughs> 스레빠님 자축.
아, 진짜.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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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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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만히 있어 나가죠.